제가 프랑스에서 오래 살았던 도시가 관광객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였거든요. 저희 도시에 현지인한테도 관광객한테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빵집이 있었는데 거기서 외국인 한 무리가 빵을 사서 나가면서 merci, bonne journée, au revoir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액센트를 강하게 인사를 했어요. 근데 어, 나가고 나서 거기 프랑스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렇게 외국인이라도 관광객이라도 인사를 바르게 하고 나가는 거 얼마나 보기 좋니 이렇게 서로 칭찬을 하더라고요. 보통 외국인들이 인사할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계산하고 딱 나가버리거든요. 이게 굉장히 예의 없고 어, 무뚝뚝하게 느껴지는 거죠. 안녕하세요, 임소입니다. 어, 지금 저는 프랑스 남부에 와 있는데요. 프랑스 온 김에 어, 프랑스 문화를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프랑스 인사법입니다. 인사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내가 이렇게 예의 바른 사람이다 라는 걸 과시하기 위한 목적도 있어요. 그래서 가게를 들어갈 때, 나갈 때 인사를 아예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못 배워먹은 사람이다. 어, 참 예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안 그래도 불친절한 프랑스 사람들이 더 불친절해지겠죠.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프랑스에서 여행할 때 필요한 기본적인 인사말 알려드릴게요. 일단 누군가를 만나면은 뭐 모르는 사람이라도 bonjour 이렇게 인사를 한번 해보세요. 오후 다섯 시 지나면은 bonsoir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국말로 저기요, 실례합니다 할 때는 excusez-moi. 낮에 헤어질 때는 어, bonne journée, 좋은 하루 되세요. 저녁에 헤어질 때는 bonne soirée, 좋은 저녁 되세요. 이렇게 인사하시면 돼요. 그리고 au revoir, 또 만나요. 이런 인사도 많이 합니다. 그냥 고마우면 merci, 많이 고마우면 merci beaucoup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맛있을 때는 c'est bon, c'est très bon 이렇게 인사하시면 돼요. 보통은 식당에서 밥 먹고 나올 때는 어, 이거를 쭉 붙여가지고 merci beaucoup, 어, bonne journée, au revoir, merci beaucoup, bonne soirée, au revoir 이렇게 인사를 많이 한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프랑스에서는 마법의 표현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요. 바로 s'il vous plaît입니다. S'il vous plaît는 정말 맥락 없이 많이 쓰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길거리에 구걸하시는 분들도 어, s'il vous plaît madame, s'il vous plaît monsieur 이렇게 구걸을 하고요. 불어나 영어를 전혀 못해서 그냥 메뉴판에 번역을 돌려가지고 this one 이거요 할 때도 이거 s'il vous plaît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계산할 때도 s'il vous plaît, 주문할 때도 s'il vous plaît. S'il vous plaît는 정말 정말 많이 쓸수록 좋습니다. S'il vous plaît는 영어의 please로 주로 번역이 되는데요. 사실 please라고 해도 되지만 감정적으로 프랑스 사람들한테는 s'il vous plaît가 더 예의 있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우리도 I love you 보다는 사랑해 이게 더 와닿잖아요. 프랑스 레스토랑에서는 직원들을 부르는 게 좀 금기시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직원을 부르면은 이게 강아지 부르듯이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내가 너한테 그런 사람이냐? 라고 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뭔가를 주문하고 빨리빨리 하고 싶을 때는 어, 손을 가슴 높이 정도에 들고 s'il vous plaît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주문을 받으러 아마 올 거예요. 이렇게 손을 높이 들고 여기요 s'il vous plaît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한 가지만 더 덧붙인다면 어, 마법의 단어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거는 밝게 활짝 웃는 미소입니다. 우리나라는 웃을 때 어, 눈웃음 이모티콘을 쓰잖아요. 근데 프랑스나 이런 서구권에서는 입웃음 이모티콘을 쓰죠. 어, 이가 다 보이게 활짝 웃으면서 한번 인사해 보세요. 그러면은 서로 더 기분 좋은 일이 많아질 거예요. 자, 정리하면 만났을 때는 bonjour, bonsoir, 헤어질 때는 좋은 하루 되세요, bonne journée, 좋은 저녁 되세요, bonne soirée, 다시 만나요, au revoir. 어, 고마울 때는 merci, 많이 고마울 때는 merci beaucoup, 실례합니다 할 때는 excusez-moi, 그리고 마법의 단어 s'il vous plaît. 여기에 더더더 중요한 거 아름다운 미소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임솜이었습니다. 안녕.